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아멘. 이 새벽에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므낫세는 아들의 길, 아버지의 길로 행하지 않고 아합의 길로 따라서 행하면서 그보다 더한 우상숭배의 악한 길을 행하였다고 걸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전의 두 마당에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과 아세라 목상을 세워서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이는 외도 상대의 집안까지 끌고 들어와서 살림을 차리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 모든 죄악으로 인해서 므낫세는 성전에 가득해야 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므낫세와 남유다에 대한 심판이 말씀이 오늘 선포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므낫세와 그리고 유다의 죄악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 어, 비교해 본다면 사용해왔던 암모리, 아모리 사람은 다름 아닌 여호수아 시대 때 조상들이 물질렀던 가나안 사람에 대표할 수 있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범죄함이 가득함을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심판하고 쫓아내셨는데 도리어 그곳에 머물러, 머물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범죄했다는 것이죠. 범죄함이 가나안, 가나안 백성들의 행위보다 더 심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의 백, 어, 백성의 공동체가 경건의 능력을 상실함으로써 세상보다 더 악한 일들을 벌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포함하여 역사상 많은 교회 안에 세상에서도 벌어지지 않은 만큼 악을 저지르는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이는 이름이, 이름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라는 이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 거룩한 이름이 우리를 더욱 비참하고 수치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므낫세, 므낫세의 시대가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들이 삶의 자리는 가나안 백성, 이방 백성들보다 더욱 악했습니다. 더욱 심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거울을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므낫세와 다른가?
나는 나의 가정, 소중한 나의, 나의 마음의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가? 아니면 성공과 탐욕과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지를, 나의 탐심이 가득 차 있는지를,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지 않는지를 우리가 항상 그것을 기억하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어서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에 달인 보던 추를 예루살렘에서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재앙을 내리는 것인데 이 재앙의 소식을 듣는 자들은 두 귀가 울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그 재앙의 소식이 너무 크고 두려워서 큰 충격에 빠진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달아, 달아보실 때 사마리아 잰 추와 줄과 그리고 아합의 집에 달린 보던 추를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잰 줄은 길이를 잴 때 사용하던 측량의 줄을 의미하며 추는 수평을 잡을 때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곧 그들의 모든 언행 심사를 하나님의 계명의 기준으로 하여 달아보시고 평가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 결과 그들의 심, 죄악이 심히 넘쳤고 그들의 악의 모습이 심히 굽어진 벽과 같아서 더 이상 버, 버려두지 않고 설거지를 하시듯 그들을 깨끗이 그릇을 씻는 없는, 없는 것 같이 씻어버릴 것이라는 것을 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십육, 십사 절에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기업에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서 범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아멘. 더 이상 므낫세 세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업을 댈 수 없이 원수들의 손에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 이유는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 악을 행하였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이 그 땅에 무죄한 자의 피가 심히 많이 흘려서 가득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 공의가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공동체를 달아보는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병든 이기심과 탐욕의 브레이크를 밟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가정과 공동체를 달아보신 사실은 우리 모든 행위에 심판주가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잰 추, 줄과 그리고 공의에 달린 추로 나와 공동체를 달아보시며 어떻게 평가하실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인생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바라보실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하사 가나안 땅으로 들이셨음에도 그 백성을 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탄하시며 징계하셨던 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동일한 길을 행하, 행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합당한 삶을 다시금 하나님의 분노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도록 나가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본문에서는 므낫세의 죽음을 끝을 맺는 것처럼 보이지만 역대하 삼십삼 장에 보면 본문에는 실제로 므낫세는 아수르 왕의 공격을 받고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환난을 당하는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제서야 므낫세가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임을 깨닫게 되면서 돌아오게 되어서 여호와의 전에 우상을 제거하고 그리고 여호와의 하나님을 섬기도록 회복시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의 회개와 회복도 이스라엘 전체의 영의 영적 길을 회복시킬 수는 없었고 여전히 산당에서 그리고 제사를 드리지, 드리게 되지만 드리면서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되어 더욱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게 부분은 오늘 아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아몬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 십구 절과 이십이 절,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말씀을 보는데 오늘 먼저 십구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몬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므룰레못이요 욥바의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아몬은 이십이 세의 왕이 되어서 이 년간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평가는 므낫세에 대한 평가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길과 똑같이 행하여서 우상을 경배하고 악을 행했습니다. 므낫세의 통치 기간은 무려 오십오 년이라는 통치를 하였지만 아몬은 이 년밖에 통치를 하지 않았지만 그 연수에 중요하지 않게 그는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이 행한 길을 동일하게 악한 길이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은 매우 다르다는 것입니다. 얼마만큼 기간 동안 했던 것이 아니라 그의 행함을 통하여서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측량할 때 외적인 기준 그리고 양적인 기준을 흔히 먼저 들밀지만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되었는지, 얼마나 높이 하였는지를 올라갔는지를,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가를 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중요하게, 중요하게 보시는 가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과 생애에 얼마나 깊어지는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질을 측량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 가운데 서 있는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그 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좋았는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함과 동행함을 그 뜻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만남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서 있는지를 바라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의 마음 가운데 나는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생각해보며 나에게 주신 것을 통하여 내가 있는 곳에 나의 삶과 세워진 목적과 뜻을 물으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나가기를, 점검하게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의 궁중에서 죽임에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몬의 최후는 신복들의 반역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아몬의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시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습니다. 이러한 반역의 모습은 어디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그 모습인데 지금 남유다에도 이러한 패턴으로 나왔다는 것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와 질서가 이스라엘처럼 무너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몬은 아버지와 같이 웃사의 동산의 묘실에 장사되었다고 되었습니다.
한 왕의 묘실과 위치는 그 삶에 향한 하나님의 백성의 평가가 보입니다. 히스기야는 다윗의 자손의 묘실에만 장사될 뿐만 아니라 그 묘실에서도 높은 곳에서 장사하여 하나 사람들에게 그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요시야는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그를 위해 슬퍼하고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는 애가를 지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므낫세와 아몬은 다윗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였고 사람들에 의해서 자신의 궁궐 동산에 장사됩니다. 이는 그들의 여름 별궁에 있었던 곳, 별궁에 된 곳에 장사된 것이죠. 왕의 묘실이 각기 달랐던 것과 그의 평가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언젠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평가를 받는 날이 찾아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당장 눈앞에 있는 평가와 이익에 눈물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더 멀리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학생 때 졸업 후에 염두에 두는 사, 학생과 당장의 기쁨에 몰두하는 사람, 학생의 삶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개인과 공동체의 선택에 있어서 당장의 이익에 몰두하는 것보다 좀 더 멀리 보고 그리고 영원한 삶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선택은 좀 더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게 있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왕들의 묘실은 훗날 우리, 우리가 가야 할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게 됩니다. 이 땅의 많은 이들은 하나님 나라를 알지도 믿지도 못한 채 무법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 심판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 살면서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서막을 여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묘실과 같은 영원한 영광의 처소를 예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므낫세와 아몬처럼 당장의 세상의 주류가 되는 것이 위해서 우상과 불법을 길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율례를 따라서 걸어가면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의 서막을 통하여서 통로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을 알지 못한 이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쁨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늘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측량할 줄과 다림줄에 달아보신다는 말씀을 기억하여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가짐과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묵상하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히스기야와 요시야의 묘실에 다윗의 묘실이었던 것 같이 그리고 므낫세와 아몬의 묘실이 우사의 동산에 장사된 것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어디에 두어야 할 것인지를, 나의 초점은 당장의 유익과 영원한 삶을 위해서 어느 곳에 주목하고 있는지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 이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 아픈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황부선 권사님과 정몽률 권사님, 김영동 집사님, 김봉자 권사님, 신현재 집사님, 김남희 집사님, 유관순 권사님, 박구유 장로님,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지금 사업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 있는, 또 마음으로 어려움 있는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자라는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어제 오늘 또 청년부 수련회 중에 있습니다. 어, 청년들이 청년일 때에 어, 온전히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하여서 다시금 신앙이 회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인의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관대 언제나 함께 하시고 늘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 안에서 언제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측량의 줄과 다림줄로 달아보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어디를 바라보며 어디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아버지 나의 인생을 어디를 위해서 아버지 나아가고 있는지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세상과 아버지 겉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살아가며 아버지여 우리가 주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셔서 히스기야와 요시야는 아버지여 다윗의 묘실에 아버지 장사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므낫세 아몬은 아버지여 하나님 다윗의 묘실이 아닌 아버지 우시아 자신의 어, 동산에서 아버지 왕궁에서 아버지 그곳에 묘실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영원한 거처인 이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초점은 당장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천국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주님의 뜻 안에서 이제 살아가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아픈 하늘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회복하여 은혜를 주옵시고 아버지 그 가운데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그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또한 아버지 코로나로 아버지 질병으로 또 감기로 아버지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아버지 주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아버지 물질적으로 사업으로 어려움이 처해 있는 아버지 믿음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사업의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회복의 은혜 주시고 아버지 또한 막혀있는 것을 아버지 회복이 뚫을 수 있도록 아버지 그 길을 열어주옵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호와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가운데 아버지 지혜와 명철함을 주셔서 사업을 해나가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마음으로 심적으로 아버지 어려움에 해당해 있는 아버지 믿음의 성도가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옵시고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신앙적으로 다시 회복의 은혜를 주옵시고 말씀으로 아버지 기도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사람의 문제로 아버지 가운데 있다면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위로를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아버지 믿음의 가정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아버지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데 아버지 믿음의 가정들이 더욱더 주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해주옵시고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아버지 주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의 가정이 깨지지 않도록 아버지 주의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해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부모는 자녀를 사랑할 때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녀를 가르치고 지키게 해주시고 또한 자녀들은 아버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실 때 우리 가정의 주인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자라는 다음 세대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라는 다음 세대 아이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기 바랍니다. 세상에 주는 아버지의 풍파에 넘어지지 않도록 늘 말씀과 기도 안에 서게 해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세상에 주는 아버지 유혹에 아버지 많은 것들을 통하여 아버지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어제 오늘 아버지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부흥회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 청년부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시고 청년의 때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하여 다시금 신앙이 회복되어서 오직 믿음 안에서 설 수 있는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저희에게 주신 것을 통하여 늘 믿음 안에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옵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하나님 아버지, 오십오 년의 긴 통치기간을 누렸던 므낫세나 이 년을 짧은 시간에 통치했던 아몬이나 모두 악한 길을 행하여 그릇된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의 삶과 그의 백성들의 삶은 황폐하였고 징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측량줄로 다림줄에 추에 비추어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를 돌아볼 수 있는 지혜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주류가 되기 위하여서 안달하는 무리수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의 서막을 여는 일정표와 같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오늘부터 어제부터 오늘까지 청년부 수련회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 청년의 때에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 임재하심을 통하여서 다시금 신앙이 회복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사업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당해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사업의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통하여서 더욱더 은혜 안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또한 믿음 가운데 또 연약하여서 마음이 흔들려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옵시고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주셔서 다시금 신앙의 회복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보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믿음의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믿음의 가정들이 너무나 많이 깨어지고 그 가운데 정말 많은 것들이 자신의 이기심을 가지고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이 가정을 세워주신 것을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며 또한 부모는 자녀를 주의 사랑 안에서 양육할 수도 계시고 또 자녀들은 부모를 위해서 순종하며 말씀 안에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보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자라나는 다음 세대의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세상에 주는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봐 주옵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옵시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또 개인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열어주옵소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옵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